유에이엠은 주로 장거리 여행에서 그동안 이용해왔던 항공교통을 도심 속의 일상적인 이동수단으로 가져오는 혁신적인 변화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국민과 기업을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가야 할 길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규제 혁신과 기술력을 바탕으로 기업들이 자유롭게 마음껏 활동할 수 있는 짜임새 있는 산업 생태계를 만들겠습니다. 유에이엠은 곧 다가올 미래입니다. 여러분, 함께 준비해서 함께 날아오릅시다. 교통체증 없는 항공 모빌리티를 구현하겠습니다. 최대 시속 삼백이십 킬로미터로 인천에서 잠실까지 이십오 분, 김포에서 잠실까지 십육 분에 운행을 할 계획입니다.
그랜드 챌린지 일 단계가 시작이 됐습니다. 많은 분들의 지혜와 또 노력이 앞으로 대한민국 UAM 산업을 발전시키는 데 정말 큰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믿습니다.
전남 고흥의 전용 시험장, 운용 시스템, 통신망 등을 구축 중에 있습니다. 국내 최초로 지상형 vertiport를 구축 중이고 디알디티라고 불리는 사전 예행 연습, 그리고 시뮬레이션 등을 통해서 실증 시나리오와 비행 절차를 수정 보완해서 그랜드 챌린지에 참여하는 컨소시엄들에게 표준안을 배포할 예정입니다.